나 눈 더블.
적의 침투가 감지되었습니다.
보고.
아군의 목표물을 반드시 지켜내십시오.
핑 넘기죠. 핑 쓰지 마봐.
어? 어?
갈게요.
핑 쓰지 마봐.
어.
중 왼쪽.
작업한다.
검정 하나 있고.
아, 이거 소리.
야, 하나 뛰었어, 하나 뛰었어.
어, 좋다, 좋다.
핑 아까 핑 아까 높아.
나, 나 삥 안, 안 깠는데, 나 전막인데, 나 노아, 씨발, 좆됐다.
전방. 아, 핑. 됐다. 나도 핑인데.
중 하나.
삥두개도 깠어, 삥두개 깠어, 삥두개 깠어, 삥두개 깠어.
가서 천천히 말해도 돼.
빙.
중 하나 있어요. 쌤 조심. 저 삥 먹었어요.
중 제일폴라.
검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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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수라.
아, 나 이거 소리가 이상하네.
검드 조심. 눈
와우, 바로 맞춘다.
중 양만이, 중 양만이, 제 양만이.
검들, 검들. 싸우지 말걸. 검복 온다.
검들.
검복 온다.
중짜.
검복 온다.
눈
어, 눈, 눈, 눈,
검복 온다.
하나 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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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제이폴라 개피.
검복 온다. 검복 온다. 검복 온다.
잡음, 잡음, 잡음. 검복, 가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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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복.
스나 포함 중.
가보, 가보. 아, 내가 소리가 이상한데?
스나 검복 온다.
어, 가복자. 어, 건복 쓰나, 건복 쓰나.
검복스나, 검복스나.
나 건복에 핑 하나.
뭐니 뭐니 검복 째고 있다. 검복 째고 있다. 가복 째고 있어. 가복 째고 있어. 발 앞에서 각 잡고.
핑 깐데?
또 소리가 왜 이래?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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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두대 깠다, 두대.
나 안 갈게.
셋.
검복 중에서 가복 째는 거. 보통 앞에서 문이에요.
나 눈이야.
이문 들어간 거 인정?
나 눈이야.
네, 검복 들어온 이문 앞에 오면 말해줄게요.
아, 눈소리, 눈소리, 눈소리.
중소리 아니야?
어, 중소리였나?
아, 잠깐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아, 알았네. 아, 다행이네.
나이스.
다행, 다행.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 눈 다시 갈게.
저 검 갈게요.
저, 지, 지네핑.
야, 나 박스핑 하나 깎게.
오케이.
박스핑 하나. 낮게, 낮게 깎게, 낮게.
나 뛰었다.
하나 맞췄다. 코리아. 원샷 나요, 코리아.
여기 하나 깔았다.
소리가 그래?
아, 코리아 아니야. 코변이, 코변이.
<clears throat> 검 하나 있어요.
코... 어, 눈 온다, 눈 온다, 눈 온다.
그래서 나올래, 승규야.
와, 저 삥, 삥 좀 몰라요.
나 죽여도 꼼복이어서 아, 눈, 눈소리.
나눈 전진. 눈 뺐다, 눈 뺐다, 눈 빠져주시.
중 안 보여.
검 개피? 검 하나 개피?
중둘, 중둘, 하나, 하나 더.
중수라 양념.
하나.
중수라 양념.
아, 검,
스나타.
검둘의 강병규 양념. 적배 쪽이었다.
중은 다 잡아.
더 많아요. 더 많아.
나 눈이야.
눈 좀, 눈 좀 주시.
중 하나.
나이스.
이거 하나 개피예요. 녹색 옷 이번에.
마도니 개피래. 마도니 개피야.
오케이.
마, 마도니.
나 상걸, 상걸 소리, 상걸 소리.
좀 뺐다.
이거 개피.
개피래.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네이스, 네이스.
음.
아주 좋아.
소리가 너무 크네. 저 계속 검 갈게요. <clears throat>
네.
어, 중 쪽 하나. 중 둘.
어, 이거 보자, 이거 보자, 하나.
삥 하나, 삥 하나.
또 온다, 눈 또 온다, 또 온다.
이거 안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핑 하나 더.
눈 버스. 눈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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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통.
검박스, 검, 검복 뛴다.
눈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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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통.
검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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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복 들어갔어요.
아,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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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임 하고 삥 먹었어. 아까. 아,
어, 쌤짤. 아.
눈들, 눈들. 어, 피오 너 죽었네?
아, 갑. 어, 눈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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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셋.
어, 죽은 줄 몰랐다. 뺄걸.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뭐, 깠다, 폭.
셋, 셋.
검셋. 어.
뭐 핀다.
이거 도망가 본데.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아, 이거 피일인데, 씨. 아, 이거 피일인데, 씨.
나,
존나 웃기네, 씨발.
<laughs>
야, 저 배그에 좀 캐릭터 맞겠다. 존나 웃기네.
눈, 안, 눈 안 갔다. 눈 안 갔다.
존나 웃기네.
와, 저기 안 죽네.
중, 둘, 스나 포함.
아, 내 삥 내가 먹었다.
눈 하나.
검 하나.
뛰었다, 눈통 제 눈통 제.
중 왼쪽.
적배도 포함.
아, 좋아, 나. 이걸.
검 백, 검 빠졌나?
중들, 중들.
밀려가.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검 하나.
검들.
와, 존나 아프네.
하나 뛰는데? 됐다, 이거. 호 죽어라.
나이스.
검 둘 이상. 어씨.
폭, 폭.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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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좀.
아, 저 삥. 조졌다, 이거.
저 뒤, 저 뒤.
트럭 둘, 트럭 둘.
저 뒤.
하나, 하나 반.
두, 두 명, 두 명.
아, 하나 반 났어.
확대 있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눈통 나와봐.
나 눈 따라갈게. 나.
제가 중 같이 갈게요.
오케이.
나 피까지 하나.
오케이.
정신아 했어.
어.
하나 더, 눈 하나 더.
어. 폭,
중 하나, 중 하나.
중 안 보이? 아니, 눈 안 보이.
중 하나, 중 하나.
나 콩 뺀다 이거.
중 제이플라. 개피.
중
제이플라 개피.
와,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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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 하나, 눈 하나.
눈 반피?
눈 뭐니?
형, 다 쌤에 있을게.
또, 또.
눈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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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통.
쌤, 중 일 문 둘. 하나 짤.
아, 이거.
나 눈통 안 갈게.
자, 다시 중 갈게요.
아, 아니, 눈 안 갈게.
아, 그럼 저 검 갈게요. 검 마조니.
어 맞다 콤보.
어, 뭐?
콤보 콤보 야 콤보 캡.
어, 짤, 짤, 짤.
예.
쏘리.
눈 하나 더.
삥 먹어가지고 못 봤다.
저 눈통 아니, 저 눈통 아니. 어, 눈을 배, 눈을 배.
눈을 빼, 눈을 빼.
중양, 아, 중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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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들.
아, 중 들어왔다.
눈 세, 눈세 아니야?
중둘이었어.
이거 저 빠질게요.
됐어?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편 중.
눈 보일 것 같은데.
중 안 보여요. 저 폭 두 개, 삥 두 개 있어요.
아, 까주실래요? 잠깐만.
폭 왔는데.
검 없어.
검, 검 없어.
눈에, 눈, 눈에 스포.
눈 하나.
눈에서 삥, 눈에서 삥 두 개.
예. 눈 둘 있어.
아, 제이플라 양만이.
아,
미션 실패.
안 맞네.
다시 눈, 없, 눈 안 갈게. 내가 눈통 나가야겠다.
제이플라 중. 아, 삥이네. 일 문 조심.
마돈이 보이 말해줘.
바닥빙 두 개.
마돈이 보이면.
안 들었어요.
중 제일 빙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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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눈에 핑들이다. 눈에 핑들이다.
핑, 바닥 핑 뭐.
짤.
핑 먹었을 거야, 얘.
바닥, 바닥 핀다, 바닥 핀 하나.
중 하나. 중에 제이플라 있어요.
눈 안 보이?
저 중소리.
네, 중계단 하나 있었어요.
삼거리 하나, 삼거리 스나, 삼거리 스나. 삼거리 스나 안 보여요? 검 가서 조심. 호벤이 개피, 포.
검 떠.
야, 둘 다, 돌격 둘 다 양만이.
중스나.
따끈한 쎄님 추천 감사합니다.
삼거리 둘, 둘, 둘 다 양만이, 둘 다 양만이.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무조건 둘 다 오죠.
나 검적배 가고 있어.
가, 가, 잡으러 가.
검적배 없어, 검적배 없어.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보다.
삼거리 하나 더.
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스나피.
둘.
중스나피. 스나피.
어, 양반이.
오. 양반이.
야, 강맹규 이 층.
어,
눈 안 보여. 눈
일문에 빙글에.
그 양반이 나이스. 중 오른쪽도 하나 더. 제이플라.
중들 같은데?
이거, 이것도 양만이 저 빼러. 한걸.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네이스 네이스. 얼굴 첫판 까고 차 끌고 댕기거든요 지금.
저 눈 한, 눈 한번 갈게요.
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 제한 시간 내 회수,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
네. 성규야, 눈적에 연막이랑 눈통에 폭 닦아줘.
예, 걸리면 빰 맞아요.
눈
중사나 일 문.
눈 나왔다. 눈통에 삥 탔다. 아 씨발.
눈 끝박, 눈 끝박 하나.
어, 눈통 조심, 눈통 조심.
됐다 이거.
나이스.
나 바닥 두 개 까놨어.
아, 삥 또 온다.
일 문 조심.
삥 하나 나와가지고 나 삥 까놨어.
삥 계속 온다.
바닥 두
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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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개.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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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눈, 눈, 눈. 눈 하나 더 있어.
검카 검카.
중 밀어놔, 중 밀렸음.
눈통 갔나봐.
축구스나 축구스나. 축구스나 개피 축구스나 개피.
중, 중 밀렸어요. 밀렸어요.
중 밀렸어. 중 밀렸어.
중 하나 강맹규. 계단 두 개.
아, 적배 하나 있어. 적배 하나 있어.
하나.
아직도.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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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하나 더 중계다.
어, 또 왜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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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개피인데? 맞아.
아군이 목표물을
어, 총 맞았나 보다.
어, 한 대, 한 대, 한 대.
획득했습니다.
어, 어, 낑기네. 어, 왜 낑기는 거야, 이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야, 이거.
남다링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성규야, 다시.
눈통 바로 가나요?
이 크리스 어디냐?
어, 중통 가던데, 아까.
검스나 같은데? 검스나 검스나 검스나.
나 눈통, 나 눈통.
눈통 조심, 눈통 조심하세요.
아, 삥. 눈통에 폭
저 삥.
나이스.
일 문 하나,
검스나였어.
죽고 하나 커.
일 문 하나, 일 문 하나.
저기 됐다 방금.
아, 뭐야. 어, 하나, 어, 일 문,
강맹규 반.
어, 바로 있다, 바로 있다, 바로 있다.
일 문, 일 문.
강맹규 반이에요.
어, 빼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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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통. 자.
이거 검 이거 검이었어. 검 검이야.
어, 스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눈 갈게요.
네.
<clears throat> 박스 가던데, 한 발 안 나오나?
눈 끝박에서 하는 것 같은데.
어, 눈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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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통.
네, 끝박에, 끝박에 있어요.
중스나, 중스나, 눈통 갔음. 눈통 갔음, 눈통 조심.
삥.
삥 온다.
눈 커, 눈 커.
아,
눈 하나 더 커.
나이스.
삥 하나 바닥 까는데 그 삥 안 먹고 조심. 바닥 삥 까놨다.
축구 하나, 축구 하나.
가보고 난,
쌤, 쌤,
양념.
쌤, 쌤, 쌤. 쌤 하나, 쌤 하나.
양봉 하나.
쌤 하나. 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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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들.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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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야 이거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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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좀 많이 깠어.
그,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개피.
뭘 안 맞지, 좀.
중 갈게요.
네.
이거 눈통 바로 갔어. 방, 아이고.
눈통 조심, 눈통 조심.
윤순아.
가복 하나. 가복 반. 강병규 반.
그냥 삥 까놨어, 이거. 나와가지고.
아, 이거 검, 검.
반짝.
눈 다 컷. 눈 다 컷.
검 있고, 걸교 가는
어, 건보, 건보, 건보. 필, 이거 필, 필. 더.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눈, 눈, 눈을 좀 이상하게 미네.
밀고 있어?
세 명 왔는데, 방금?
나
많이 가요.
스나.
어,
눈스나.
어,
이상,
아, 맞아버렸네.
눈, 전진, 전진! 중계 전진, 중 전진.
삥 먹었, 삥 먹었어요. 아, 삥, 삥, 삥. 삥, 삥.
으아. 눈 둘, 눈 둘.
중 조심, 중민거 조심.
에스케이티원 밑줄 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검 하나 짤. 아, 스나 맞아가지고, 씨.
와우.
두명 핵샷 났다. 한 컷 하나 쓰나.
저 삼 턴일 거야, 보면.
어, 형이 안 잡았나? 저는 꺾어네. 맞습니다.
저 상거래에서 두 명 잡긴 했거든요.
어, 까비.
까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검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끝에서 와요.
네.
지 마음대로. 검, 검 다 해. 검버, 검버, 검, 검버.
또 쓰나?
와, 뭐야.
눈통 조심.
눈통 존나 빨리 나오네.
쓰나는 짤?
이거 눈물배 간 거 조심해.
오케이.
쌤설인가?
우리 가복이야, 우리 가복.
다 눈물배 간 거 같은데?
울배 왔, 울배 온 거 같은데?
왜 둘배 왔다, 둘배 왔다.
오른쪽, 오른쪽 왔다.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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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울베 왔다, 울베 왔다, 울베 왔다.
둘이야, 형.
야, 중기나 뭐야?
어, 둘배 왔다 했는데?
중기나 피해, 바닥에 피해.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중기나 하나 더 양념, 중기나 양념.
검으로 뛰어봐요.
계단, 콜벤 양념,
네, 검 가고 있어요.
중계단, 울베, 중계단 있다.
콜벤 양념.
울베로 간다. 상거리, 상거리로 간다.
상거리 폭 하나, 폭 하나, 폭 하나.
하나 더.
어느,
안 보여. 지켰나 보다.
미션 완료.
<laughs> 멋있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나 이지야.
제한 시간 내에 완전
내가 패스팅 드릴게.
패스 빨리 하잖아.
파괴하십시오.
꼭 까고 와야겠다.
패스 바로. 아이고.
바로 했다. 바로 했다.
아,
짝 하나, 짝 하나야, 짝 하나.
와, 저 폭이 안 죽는다고?
짝 하나야, 짝 하나.
지하드시 온다, 이거.
잡아, 잡아, 그러면.
아닌가?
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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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깨통가나?
중울배, 중울배.
작게 올라, 작게 왔다, 작게 왔다, 작게 왔다. 나 짝설, 짝설, 나 짝설.
짧게 하나 더. 벙커, 벙커, 벙커.
저 뺄게요.
아, 이거 씨발, 설정도 안 됐어.
저,
벙커 있었어요, 하나. 작게 조심.
벙커 올라왔어, 벙커 올라왔어.
서러, 서러, 양.
중에 삥 두 개, 중에 삥 두 개.
벙커 왔다.
클라, 어, 클, 클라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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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울베.
아, 이층 씨발.
제 양.
아이고.
이층 씨. 아, 이거 또 추, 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씨발. 술 또 춤이야, 씨발.
맨날 쓰- 맨날 그 선수 못 쓰니까 못 쓰니까 그거 쓴다고 그거 쓰는 게.
아, 씨발.
패스 바로.
초기야 해갖고 하라고.
아, 네, 형님.
패스 개피.
앉는 게 시프트여가지고, 제가.
강병규 개피에요.
뽀로 숨어 있는 것이.
아, 나
삥 하나 더 깔아놓고.
나 걸어왔다.
달려.
나 중나왔어.
단층, 어, 단층.
단층 안 보여. 단층 안 보여. 우물 안 봐봐.
앞바퀴 날라고, 앞바퀴 날라.
어, 단층, 짤, 짤, 짤.
개피자.
근데 나 피드파.
나 우물.
어, 우물 나왔다, 우물 나왔다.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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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나왔어요.
물박스 쪽.
우물컷.
스나 언제 붙어? 와, 스나 그냥
기둥순아.
어, 크나. 와.
또 보자, 그냥 이거.
아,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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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안 보여.
피 일, 피 일, 피 일.
싸우지 마봐라.
아, 가자.
잠깐, R, R.
야, 들어오는 거 봐요.
얘네.
아, 설할게, 설할게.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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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뭐야.
내가 살아, 내가, 내가, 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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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아이씨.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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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피 일이야, 피 일이야.
아, 씨발. 그냥 대놓고 있을걸, 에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니, 뭐, 그 반이 어떡하더라? 잠깐만.
나 또 이제야.
패스 바로.
계속 했어.
패스 죽었다.
포커, 설폭. 나 그냥 이제 안 가? 이제 안 걸린 것 같아, 이거.
나 우물, 나 우물.
나 중에다 작업죠. 작게 연막 하나. 작게 폭 하나. 중재에 삥 물린다.
와, 씨, 뭐.
중재에 삥 두 개.
와, 무슨 소리냐.
중재 삥 두 개 깠어. 내 까먹 조심해. 작게 소리, 형. 짝소리.
천안 소리, 천안 소리.
아, 뭐야, 저 왜 샀어?
완벽스나가
작게 하나, 작게 하나, 작게 하나, 작게 하나.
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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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해.
작게.
올라온.
원샷 나? 양념.
큰적 양반, 큰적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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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들.
반인데?
좀 에피 거야. 나 좀 깠어. 이게 좀 깠거든?
언덕들 뭐
나이스.
포벨이 양만이야. 포벨이 양만이야.
짤,
중카 하나.
포벨이 양만이야.
와, 얘 거의 백 피인데, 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이게 양만이.
오, 얘 거의, 얘 거의 백
같이.
단층.
피인데?
<laughs> 어, 아니, 나 두 대 깠어. 단층, 단층. 단층 기둥. 기둥 무조건 기둥. 얘 아직도 없을 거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뭐, 적게 해서 근데 쭉. 나 다시 또 이자. 뭐, 술폭 또 해봐. 아, 나 바로 죽여줄게, 개새끼야, 강맹규.
왜 이용을 이용을
그래.
패스 없다.
했었어.
패스 없어요.
그치, 패스 안 하지.
아,
야, 짝 하나야, 짝 하나. 야, 죽을 배다, 죽을 배다, 죽을 배, 일단 죽을 배.
울베 삥 계속 온다. 패스, 패스. 마조님 울베.
일단 죽을 배.
이 층, 이 층. 어, 저 핑, 핑, 핑.
자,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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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지하카, 지하카.
우물 하나, 우물 하나, 우물 하나, 우- 우물 하나, 이 층 하나.
뭐야, 이거 반, 반 났네?
이 층 하나, 우물 하나, 이 층 하나, 우물 하나.
자, 이층, 이층 개피, 이층 개피, 이층 개피. 이층 개피 두 개.
와, 우물. 아, 이거 단층, 단층.
단층, 단층 하나.
나 피치 핑 두 개.
아, 이거 삥 내가 태어난데?
단층 하나. 단층 하나 뭐야?
너무 높게 깠나?
나이스.
이층 개피, 이거.
하나 안 보여. 이거 우- 우물이었는데?
이층 개피인데? 오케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삥 너무 허술하게 허술하게 깐 거 아니야?
나이스.
형 근데 삥 다 먹었죠, 비례 연계래.
아, 이 층만 먹고. 단층은 안 먹어.
어, 나이스.
아, 얘들 제압 작업이 너무 심하네.
따페기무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패스 없어요.
할 수 없어. 아, 삥이.
빙 하나 더.
나 우물, 나 우물, 나 우물이야.
빙 하나 더.
우물 안 나왔어. 우물 안 나왔어.
일단 이 층.
아, 삼타카, 삼타카. 아, 중삥 나온다. 짧게서.
언덕 짤.
지하 조심, 지하 조심.
중적배 컷.
아, 기둥 나왔다. 뭐야, 존나 늦게 나오네.
우물 개피. 잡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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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양념. 아, 못 갔다. 이거 좀 양념.
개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떻게 작업해드릴까요?
짧게 연막 줘요.
네.
나는 그대로 쿵팡.
그래서 빨리 해라, 제발. 아, 패스터, 언덕들, 언덕들.
기둥 나왔다. 기둥도 바로 나왔다. 기둥 바로 나왔다. 우물로, 우물로, 우물로. 우물 삥 하나.
작게 올라왔다.
나 우물인데?
우물로 왔어. 우물로 왔어. 우물로 갔어.
아, 우물, 아, 삥 안 먹었네, 얘.
어씨, 왜 이렇게 안 올라?
내 거 터지기 전이었을걸요?
짧게 하나, 언덕 하나.
아, 누구?
우물 박스 하나.
스나 개피.
아, 언덕, 아, 언덕이래. 그 기둥 하나.
아, 개피인데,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다시, 다시 나갈게요.
네. 야, 작게에다 작업 다 할게요, 그냥.
내가 중계 연막 까줄게.
자, 자, 이번에 짧게 내려. 짧게 내려요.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작게 연막 갔는데?
지하로 가마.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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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나 우물.
중 나왔다.
짧게, 짧게, 짧게,
아, 이거
중 나온 거 짜.
짧게.
왜 이렇게 안 맞지?
컷.
짧게, 짧게.
삥이.
기, 길게 까, 길게 까긴 했는데 짧게 깔
아, 양념, 양념.
사운드.
거.
작 하나 더.
이 층.
단층, 단층, 단층들, 단층들.
제이플라 개피.
단층들.
제이플라는 개피. 물탱스나?
제일 불났다.
쏘는데, 이 새끼.
단층 쓰나?
나, 아, 단층 조심.
기, 이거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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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아, 삥 두 개.
모니터에 기둥.
나 설할게, 짝설.
기둥에, 기둥에 단층.
음.
이 층 탄다, 단층 다 몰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어, 나 설 안 할게. 나 삥 두 개 있는데. 삥 까줄까, 이 층에?
까면 내가 권총으로 쇼볼게.
윈도우로 갈까? 오케이. 이 층에 까줄게. 삥 하나, 삥 둘. 나도 같이 간다, 이거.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온 소리.
내려왔어.
갑박쪽 소리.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짧게 깔게요. 개피 짧게 갈게요.
네네.
치다가.
길핑 까고 기둥에 폭 작업 좀 해주세요.
그니까.
네네.
그래서, 그래서.
네네네. 개핑 두 개.
삥 하나 더.
나 우물.
삥 하나 더.
사커, 사커, 이거 언덕들, 언덕들.
아, 울핑. 중 나왔다. 중 나왔어요. 작게 조심.
울었어, 울었어.
밖에 없어요. 퍼퍼 조심.
어, 진짜.
언덕 하나, 언덕 하나, 펑펑.
벙커 하나 더, 벙커 하나 더, 벙커 하나 더. 나이스. 중격배.
언덕.
아,
이거 큰한 조심, 큰한 조심.
아, 아, 짝살?
기둥, 기둥, 기둥.
기능 반하래, 반하래.
뭐니 돼요?
나 짝살 하러 갈게.
나온다. 기둥 나와요.
단층, 단층, 단층.
반하래요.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